계절별 국내 여행지, 시니어 인생에 꼭 맞는 힐링 루트. 지금 떠나기 딱 좋은 당신만을 위한 사계절 여행 안내서. 계절이 바뀔 때마다 마음도 바뀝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행이란 단어가 조금 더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젊을 땐 바쁘다는 이유로 가족을 챙기느라 나 자신에게 여행을 선물하는 걸 미뤄두기 일쑤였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이제는 내 속도로, 내 마음이 원하는 곳으로, 내가 편안한 방법으로 여행할 나이. 시니어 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무리하지 않는 일정과 계절을 정확히 이용한 선택이라는 점이에요. 이번 영상은 체력 부담 적고 이동 동선 짧고 계절별 풍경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진짜 시니어 최적화 국내 여행지만 담았습니다. 지금부터 계절을 따라 천천히 걸어볼까요? 일. 겨울, 조용히, 따뜻하게, 마음을 덮는 여행. 겨울 여행은 체력 부담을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바람이 강하고 눈이 내릴 수 있으니 실내, 실외 균형 잡힌 여행지가 좋아요. 일. 부산 해운대, 광안리, 겨울 바다의 잔잔함. 사람이 적은 겨울 바다는 오히려 진짜 힐링이 됩니다. 겨울 추천 루틴. 해운대 조용한 산책로. 전망 좋은 카페에서 따뜻한 라떼 한 잔. 광안대교 야경 산책. 특히 시니어에겐 평지 위주. 카페, 식당 접근성 우수. 대중교통 편리. 이 세 가지가 완벽히 갖춰져 있어요. 이. 정선, 평창, 겨울 감성의 최고 정점. 겨울에 눈이 내렸을 때 가장 아름다운 곳입니다. 추천 코스. 정선 아리랑 시장, 평창 허브나라, 눈꽃 열차 시간 맞으면 꼭. 겨울 여행에서 시니어에게 가장 필요한 건 따뜻한 숙소, 미끄럼 방지된 도로, 짧은 이동. 이 세 가지인데 평창, 정선이 딱이에요. 삼. 전주 한옥마을, 고요함이 주는 따뜻함. 겨울의 전주는 따뜻하고 정갈한 느낌이 살아있는 여행이에요. 핵심 포인트. 한옥 북카페 휴식, 한옥마을 돌담길 걷기, 따뜻한 국물 요리, 전주 콩나물국밥 최고. 계절, 날씨 영향이 적어서 시니어 겨울여행 일 순위로 강력 추천합니다. 이. 봄, 색이 피어나는 계절, 마음도 피어나는 여행. 봄은 시니어 여행의 황금기입니다. 활동하기 좋고 날씨가 안정적이고 꽃이 피니 어디든 예뻐 보이죠. 일. 진해, 경주 벚꽃 칠십 퍼센트는 골라 걷기가 포인트. 봄 여행은 벚꽃을 보려는 시니어가 많지만 사람 많은 곳을 피하는 법이 중요합니다. 시니어 맞춤 벚꽃 루트. 진해 여좌천 근처 평일 오전, 경주 보문호 호수 산책로 중심. 걷기 동선이 평지라 체력 부담도 거의 없습니다.
이. 안면도, 태안, 꽃, 바람, 바다의 조화. 봄의 태안은 특히 시니어 여행자들이 좋아하는데 이유는 분명합니다. 넓은 공간, 여유로운 걸음, 꽃, 바다 둘 다 즐김. 태안 튤립 축제는 사진 찍기 좋고 산책도 편해서 추천해요. 삼. 담양, 대나무 숲에서 받는 봄의 숨결. 담양 죽녹원은 바람이 부는 길도 나무 그림자도 모든 것이 힐링 자체예요. 시니어 팁. 빠른 속도로 걷지 말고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쉬면서 여유 산책. 대나무 숲의 산소 농도가 높아 며칠 동안 컨디션이 좋아졌다는 분도 많습니다. 삼. 여름, 덥다고 여행을 포기하지 마세요. 여름 여행의 핵심은 그늘과 바람, 그리고 수월한 이동. 너무 걷는 여행은 피해야 해요. 일. 강원도 속초, 양양, 여름 시니어 여행 일 등. 바람이 좋아서 체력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추천 루틴. 아침 바닷바람 산책, 낮엔 카페, 전망대로 이동. 오후엔 위쪽 바다 드라이브. 여름에 사진이 가장 잘 나오는 곳이기도 해요. 이. 제주 서쪽 코스. 그늘, 카페, 드라이브형. 여름 제주도는 서쪽 루트가 시니어에게 훨씬 편안합니다. 루트 예시. 협재 해수욕장, 금능 카페, 차귀도 드라이브, 동백동산 숲길, 그늘 지역. 겨울보다 여름에 훨씬 걷기 좋습니다. 삼. 부산 기장, 여름에도 걷기 쉬운 해안 카페 라인. 기장 해안 카페는 한국 여행지 중 가장 여름 친화적이에요. 시원한 바다, 그늘 많은 동선, 이동 동선 짧음. 기장 아난티 코브 산책도 추천합니다. 사. 가을, 시니어 여행의 완벽한 전성기. 가을은 어디를 가든 무엇을 보든 마음이 편안해지는 계절입니다. 일. 서울 북악 스카이웨이, 가장 가볍고 가장 고급스러운 가을 여행. 걷기 부담 거의 없고 단풍이 너무 예쁘게 내려다 보입니다. 루트, 북악 팔각정, 드라이브, 근처 카페 휴식. 서울이라 접근성도 최고. 이. 가평, 춘천, 잔잔한 호수와 가을바람. 너무 붐비지 않아? 시니어 여행의 딱입니다. 포인트, 남이섬 단풍, 의암호 산책, 잔잔한 호수 주변 카페라인. 노을이 정말 예뻐서 사진도 잘 나와요. 삼. 부여, 공주, 조용한 가을의 정서. 가을 바람과 문화유산이 어울려 마음이 차분해지는 여행입니다. 부여 궁남지, 공주 공산성, 백제문화단지 드라이브. 걸음이 느려져도 괜찮아요. 가을은 천천히가 가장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여행 이유도 바뀝니다. 어떤 계절이든 우리에게 맞는 속도로 우리에게 맞는 여행지를 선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시니어 여행의 정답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여행은 마음이 움직이는 순간 시작됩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괜찮고, 비싸지 않아도 괜찮고, 혼자 가도 괜찮습니다. 오늘 소개한 계절별 여행지 중 딱 한 곳이라도 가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면 그것이면 충분합니다.